배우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이 한국 연예계와 팬들 사이에서 큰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2024년 11월 12일 송재림이 39세의 나이로 자신의 자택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부고는 소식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믿기지 않는 현실이었습니다. 그가 결혼식을 앞두고 행복한 미래를 준비 중이었으며 예비 신부와의 웨딩 촬영도 마친 상태였기에 이 비극은 더욱 큰 슬픔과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그의 부모님과 가까운 지인들에 따르면 송재림은 누구보다 깊은 내면의 고통을 겪어왔다고 합니다. 가족들은 그가 조용히 힘들어했던 시간을 회상하며 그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내면의 고뇌와 깊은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삶은 매우 열정적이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의 인생은 그 누구보다 강렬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1985년 서울에서 태어난 그는 어릴 때부터 조용하고 내성적이었으나 언제나 남다른 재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가족과 친구들은 그가 늘 다른 사람들과는 조금 다르게 세상을 바라보는 아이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고등학교 시절 모델로 연예계의 첫 발을 내디딘 그는 마른 체격과 선이 굵은 외모로 큰 주목을 받으며 일본과 한국에서 성공적인 패션 모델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델 활동에 만족하지 않고 연기에 대한 열망을 키워갔습니다. 연기라는 꿈을 위해 일본에서의 모델 활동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돌아와 배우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한 그의 열정은 주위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송재림의 연기 인생에서 첫 전환점은 MBC 드라마 해를 품은 달에서 김재훈 역을 맡으며 찾아왔습니다. 그가 연기한 김재훈은 왕을 지키는 충직한 무사의 모습으로 큰 인기를 끌었으며 강렬한 눈빛과 진지한 표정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작품은 그의 연기력을 인정받게 해준 기념비적인 작품으로 남아있으며 대중들은 그를 차세대 배우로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우리 옆집에 사는 남자와 같은 드라마에서 냉철한 캐릭터를 맡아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며 차가운 남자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송재림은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맡은 역할에 깊이 몰입하는 진정한 예술가였습니다. 특히 그는 액션 장면에서도 특유의 섬세함과 철저한 준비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입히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카메라 밖에서 보였던 모습은 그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조용하고 소박한 일상을 좋아하던 그는 주로 두 마리의 고양이와 함께 집에서 시간을 보내며 고독을 즐겼습니다. 그의 SNS에는 고양이와 함께한 일상이 자주 올라왔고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소소한 모습 속에서 색다른 매력을 발견하곤 했습니다. 송재림은 철학 서적을 읽으며 깊은 사색에 잠기는 것을 좋아했고 가끔은 그런 내면의 고독이 깊은 우울감으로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가까운 친구들은 그가 늘 사람들과 거리를 두며 자신의 내면을 지키려 했던 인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혼자 있는 것을 선호했고 힘든 일도 혼자서 해결하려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깊은 내면의 고통과 외로움을 품고 있던 그가 사망하기 전 심리적 상태는 매우 불안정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송재림의 죽음에 대한 미스터리는 그의 결혼 계획이 얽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그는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가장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으며 예비 신부와의 웨딩 사진 촬영까지 마친 상태였습니다. 그는 결혼을 비밀리에 준비하고 있었고 그의 가까운 지인들과 가족들만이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새로운 인생을 꿈꾸며 설레하던 그가 갑자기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예비 신부는 이 갑작스러운 비보를 접하고 누구보다 큰 충격과 슬픔에 잠겼을 것입니다. 팬들은 그녀에게 깊은 애도를 표하며 그가 송재림과 함께했던 추억을 소중히 간직할 수 있도록 위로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가족들은 그의 사망 원인에 대해 더 많은 조사를 요청하고 있으며 심리적 상태와 마지막 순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밝혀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 주 동안 그는 주변 사람들과의 연락을 줄이며 홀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의 가까운 친구들은 그가 그 어느 때보다 고독해 보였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는 자신의 어려움을 주변에 알리지 않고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런 그가 마지막 순간까지 깊은 고통을 견디고 있었다는 사실은 그의 죽음에 대한 슬픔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가족과 친구들은 그의 삶을 돌아보며 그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것을 마음속에 감춰두고 있었는지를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팬들은 그의 사망 소식을 접하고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의 SNS에는 전 세계 팬들의 추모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으며 그가 남긴 작품을 다시 보며 마지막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동료 배우들과 스태프들 역시 송재림의 진심 어린 열정과 성실함을 기억하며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의 연기에 모든 것을 쏟아붓던 열정적인 배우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작품 속에서 여전히 그를 기억하며 그의 열정이 담긴 캐릭터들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그의 존재를 느끼고 있습니다. 송재림은 단순히 뛰어난 연기력을 가진 배우가 아니라 와 예술에 대한 순수한 사랑을 가진 사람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송재림은 이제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의 연기와 작품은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 팬들의 기억 속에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의 캐릭터들은 그가 표현하고자 했던 열정과 혼을 담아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의 죽음은 한국 연예계와 팬들에게 큰 상처로 남았지만 그는 자신이 남긴 작품과 열정을 통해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팬들과 동료들은 그의 작품을 통해 그의 열정을 되새기며 그의 영혼이 평화로운 곳에서 안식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의문이 꼬리를 물며 팬들은 물론이고 그의 지인들조차 믿을 수 없는 비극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가 남긴 삶과 그가 보여주었던 작품들은 여전히 빛나고 있지만 그의 내면에 깃든 고독과 고뇌는 사람들의 가슴 속에 깊은 물음표를 남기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인생 여정은 극적이었고 그의 연기 또한 치열했습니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잘생긴 배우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송재림은 언제나 자신이 맡은 역할에 깊이 빠져들어 캐릭터와 하나가 되는 몰입형 연기를 선보였고 그 몰입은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에게까지 전달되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대사 없이도 캐릭터의 내면을 그대로 표현해내어 그를 바라보는 사람들을 매료시키곤 했습니다. 이러한 열정은 송재림이 살아가는 방식을 그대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모든 것을 쏟아붓고 캐릭터와 함께 숨 쉬며 연기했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참여했던 작품의 스태프들과 동료들은 송재림이 현장에서 보여주었던 열정과 헌신을 기억하며 고인의 열정을 기립니다. 촬영이 없는 날에도 혼자 연습에 몰두하며 캐릭터에 완전히 몰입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가 일종의 자기 완벽주의자로 자신의 연기에 만족하지 못하면 반복하여 연습하고 개선하려 했다고 회상합니다.
열정은 그를 더욱 독보적인 배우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그에게 큰 부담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송재림의 연기는 일종의 예술로 평가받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많은 이들이 송재림의 연기에 대해 논할 때 가장 먼저 언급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가 작품 속에서 보여준 감정 표현은 마치 실제 인물의 삶을 엿보는 듯한 현실감을 자아내었습니다. 그의 작품을 보는 시청자들은 마치 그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이는 그가 가진 연기 재능을 여실히 증명해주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열정은 언제나 연기에만 국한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생에 대한 깊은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송재림은 평소에 철학 서적을 즐겨 읽으며 자신만의 고뇌를 풀어내곤 했습니다. 그는 세상과의 관계를 탐구하며 인간이란 존재에 대해 끝없이 질문을 던지는 철학적 탐구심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고독한 탐구는 그를 때로는 우울과 외로움 속으로 빠뜨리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감정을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해결하려 했고, 이것이 그에게는 때로는 치유의 시간이 되었지만 때로는 깊은 고립을 초래하기도 했습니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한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사실들은 많은 이들에게 또 다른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가 최근 들어 지인들과의 연락을 줄이고 스스로 고립을 선택했다는 소식은 그가 겪었던 심리적 상태에 대해 깊은 고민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가족과 친구들은 그의 마지막 순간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을지를 떠올리며 그를 지키지 못했다는 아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팬들 역시 그의 사망 소식에 눈물을 흘리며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 송재림이 남긴 작품들은 단순한 연기 이상의 의미로 다가옵니다. 그의 작품 속 캐릭터들은 현실과 허구의 경계를 넘어 시청자들에게 생생하게 다가왔고, 여전히 그를 기억하고 그의 작품 속에서 그와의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작품이 그가 보여준 열정과 헌신을 증명하는 기념물로 남아있을 것이라고 믿으며, 그의 죽음을 통해 그가 얼마나 특별한 배우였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예비 신부와 그의 가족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송재림이 보여준 다정한 모습과 진정성 있는 태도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의 예비 신부는 결혼식을 앞두고 그를 잃은 슬픔에 잠겨 있으며, 주변 사람들은 그녀에게 깊은 위로를 보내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결혼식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그 의 새로운 인생의 출발점이 될 예정이었기 때문에 그가 느꼈을 행복과 기대가 얼마나 컸을지 사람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더 이상 곁에 없다는 사실은 예비 신부와 그의 가족, 그리고 그를 사랑했던 모든 이들에게 너무나도 큰 상실로 남았습니다. 송재림은 이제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의 열정과 작품은 영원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의 연기는 여전히 팬들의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며 그의 캐릭터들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보여준 진정한 예술성과 그가 남긴 깊은 울림을 통해 그와의 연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죽음은 그가 연예계와 팬들에게 남긴 깊은 상처로 남았지만 그의 작품은 그의 열정을 증명하는 산증거로 남아있습니다. 비록 단명했지만 그가 이룬 성과와 남긴 작품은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송재림의 인생은 그가 쏟아부은 열정의 집합체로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는 자신의 예술에 헌신했습니다. 그의 작품을 다시 보는 팬들은 그가 얼마나 진정성 있게 연기를 대했는지를 느끼며 그의 영혼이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쉬기를 기도합니다. 송재림의 삶과 작품은 한 사람의 열정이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단순히 연예인이 아니라 연기를 사랑한 예술가로서 기억될 것입니다.